평상시에 허리가 아프시다고요? 그러면 이 영상을 꼭 따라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근육둥이티비 정의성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척추에 좋은 스트레칭을 배워볼 거예요. 척추는 경추라고 하는 목뼈, 흉추라고 하는 가슴에 있는 뼈, 요추라고 하는 허리뼈를 통틀어서 척추라고 합니다. 근데 흉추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의 척추에서 가장 많은 움직임을 담당하는 구간입니다. 근데 이 흉추가 뻣뻣하게 되면 이 요추나 목이 많이 쓰이게 돼요. 그러면 통증을 느끼겠죠. 그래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 흉추의 가동성 운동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제가 난이도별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따라해 보세요. 먼저 척추 분절 운동인 캣카멜 동작을 해볼게요. 영상처럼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해주세요. 마시는 호흡에 가슴과 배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척추를 전체적으로 쓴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척추만 움직이셔야 됩니다. 저처럼 팔, 다리가 고정되고 몸이 앞뒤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충분히 푸셨으면 척추의 위쪽은 고정을 해놓고 허리만 움직여 볼게요. 먼저 가슴을 아래로 내민 상태로 고정을 해놓고 골반과 허리 부분만 움직일 거예요. 영상처럼 위쪽은 고정을 하고 허리만 움직이는 연습을 천천히 해볼게요. 이때 허리에 통증은 있으시면 안 됩니다. 이번엔 반대로 등을 말아놓고 골반을 움직여 볼게요. 영상처럼 등을 둥그렇게 만든 상태에서 허리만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앞에 동작과 비교했을 때 더 안 되는 동작을 조금 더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호흡은 참지 마시고 편한 호흡으로 유지해 주세요. 다음은 흉추 스트레칭입니다. 영상처럼 뒤꿈치에 엉덩이를 대고 팔로 바닥을 밀어서 상체를 세워주세요. 이때 팔은 몸쪽으로 당기면서 팔 사이로 가슴을 계속 내밀어 주세요. 겨드랑이, 광배근에 힘을 주면서 배를 계속 앞으로 내밀어 주세요. 다시 내려갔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이때 계속 배를 앞으로 내밀어서 척추를 세워주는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때 호흡은 참지 말고 계속 편히 호흡을 해주세요. 다음은 회전을 통한 흉추 가동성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세는 동일하고요. 올라오신 상태에서 오른손을 머리 뒤에 얹으실게요. 이때 내쉬면서 상체를 돌리고 마시면서 내려오고 올리면서 내쉬고 내려오면서 마시고, 이때 상체는 계속 펴 있어야 돼요. 등이 구부러지시면 안 되고요. 회전을 과도하게 하려고 하면 몸이 옆으로 밀리게 되는데요. 몸은 옆으로 밀리지 않고 제자리에서 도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돌릴 때 시선과 목도 함께 돌려주셔야지 많이 돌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돌리는 쪽에 팔꿈치를 더 뒤로 보내서 등 근육도 함께 수축해 주세요. 다음은 반대쪽을 해볼게요. 이 동작을 하는 동안 허리에는 절대 힘이 들어오시면 안 되고요. 복부, 갈비뼈, 등 쪽에 힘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지면에 있는 팔은 바닥을 밀어주시고 엉덩이는 뒤꿈치에 닿을 수 있게 계속 눌러주세요. 힘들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호흡을 참게 됩니다. 호흡은 참지 마시고 올라갈 때 내쉬고 내려올 때 마시고 계속 호흡을 이어가 주세요. 세 개만 더 해볼게요. 내쉬면서 하나, 다시 둘, 올라가서는 약간 멈춰주세요. 마지막으로 셋. 좋아요. 다음 동작을 이어가 볼게요. 다음은 동일한 동작에서 팔꿈치를 바닥에 대주세요. 그리고 손은 열중샷을 해주세요. 오른쪽을 먼저 시작할 거고요. 아까 동작과 차이는 척추를 평평하게 만들어서 허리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혹시 앞에 동작에서 허리의 느낌이 있으셨다면 이 동작을 먼저 하셔도 괜찮습니다.
호흡은 동일하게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올 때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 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코어에 힘을 줘서 허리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허리 위쪽인 흉추 부분이 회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반대쪽입니다. 마찬가지로 열중샷을 해주고 도시면 되고요. 영상처럼 정면에서 봤을 때 오른팔이 계속 일직선으로 유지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무리하게 회전하려고 하면 몸이 우측으로 빠지면서 회전하게 되거든요. 우측으로 빠지지 않게 제자리에서 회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와 동일하게 지지하는 오른팔은 땅을 잘 지지해 주시고 왼팔은 돌았을 때 팔꿈치를 등 뒤로 보내서 등 근육까지 수축해 주시면 좋습니다. 회전을 했을 때는 바로 내려오지 마시고 위쪽에서 약간 머물러 주세요. 마지막으로 하지와 함께하는 흉추 가동성 운동을 해볼게요. 영상처럼 오른발을 앞에 딛고 정강이가 수직이 되는 부분까지 앞으로 나가시고 뒤에 발은 발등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앞에 있는 발의 반대 손인 왼손을 바닥을 짚고 영상처럼 오른팔을 열면서 가슴을 회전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지지하는 팔은 옆으로 넘어가지 않고 수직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을 뒤로 많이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슴이 상체가 돌 수 있게 해주세요. 팔은 뒤로 많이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반대쪽을 해볼게요. 마지막이니 힘을 내보세요. 왼발을 앞에 두시고 오른손을 바닥에 짚어주세요. 마찬가지로 회전을 하시는데 이때 중요한 건 등이 꾸부정하시면 안 되고요. 가슴은 앞으로 내밀면서 회전을 해주세요. 그리고 앞에 있는 무릎, 왼쪽 무릎이 계속 바깥으로 벌어지려고 할 텐데 벌어지지 않게 수직으로 유지해 주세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발은 발등으로 계속 바닥을 눌러주시면서 해주세요. 호흡은 올라가면서 내쉬고 내려오면서 마시면 됩니다. 최대한 몸통이 도는 것에 집중해 주세요.
자, 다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이 동작을 잘 따라 하셨다면 갈비뼈, 뭐 등, 복부 이런 부분들이 당기셨을 거예요. 근데 하는 동안 허리가 아프셨다면 그 부분은 동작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실 때에는 코어에 힘을 주고 회전을 하셔야 하고 허리에는 느낌이 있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무리하게 따라하지 마시고요. 통증이 없고 자신이 컨트롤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 전에 해주시면은 그 운동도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게 됩니다. 혹시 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잘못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